먹을 게 없어. 어떻게.
저 어디, 어딘가에서 봤는데 지금도 영화 다섯 편씩 보세요? 매일?
아, 요즘에는 요즘에는 이제 그 오티티와 영화의 그 경계가 무너졌잖아요.
예.
그래서
그 리스트 보니까 이창 좋아하시던데. 예, 예.
네, 너무 좋아하죠.
왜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들에게는 누군가를 훔쳐보고 싶은 관음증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 관음증. 예.
사실 유튜브가 잘 된 이유도 요즘에 흐름을 보면 대부분 브이로그잖아요.
예.
다큐 삼 일이라던가 이런 데서 뿌리를 가지고 있는 이제 형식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전부 사실은 누군가를 훔쳐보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거의 최고봉이 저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창은 영어, 영화도 훔쳐보는 건데 그 영화 속에서도 또 누군가를 훔쳐보는 거잖아요.
훔쳐보고.
영화라던가 뭔가 이렇게 영상물을 통해서 누군가의 삶을 보는 게 되게 재밌었던 사람이라서.
근데 이게 진짜 좋네요. 오시자마자 그냥 바로 일단 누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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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뭐 누구 뭐 하는 아저씨인데 갑자기 와서 이렇게 저는 관음하는 게 좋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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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시작하실 때 자막을 띄워주실 줄 알았어요.
아,
유튜브에서 이제 김시선 채널이라는 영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 외에는 다양한 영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백칠십만이더라고요.
어, 그렇게 됐어요.
안 부담스러우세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건 이제 하나의 흐름이니까 되게 거기에 저는 잘 편승한 것 같고 영화는 할 것 같진 않고, 원래 이제 이걸 했던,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영화 평론 한 구 년 정도 했는데 이제 블루레이 컬렉터였어요.
취미.
취미, 취미인데 이제 어차피 전 영화 평론을 하니까 블루레이 언박싱 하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근데 외국에는 언박싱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왜 우리나라는 없지? 그래서 제가 해, 했는데 그래서 음. 언박싱을 한 삼십 분 했어요. 언박싱을 빌미로 영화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이 영화는 뭐 훔쳐보기고 뭐 이런.
에, 공짜로 올릴 수 있다고 해서 아, 이걸 아카이브 시키고 싶었던 거죠.
아,
올리니까 또 어떤 방이 있었냐면 그 블루레이 제작사 대표님들이 블루레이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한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나라는 블루레이 인구가 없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를 했, 이제 했던 게 이천십사 년 이제 좀 올렸던 것 같고, 아, 내가 영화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
영화는 편집의 예술이다. 근데 제가 편집을 못 하는 거예요. 뭔가 편집 공부를 할 겸 해보자 해서 이제 유튜브를 한 거죠.
아, 유튜브도 편집이니까 하시는 일이 너무 넓어서 글도 쓰시고 뭐 막 그 진도 운영하시고 정체성을 어떻게 내려야 돼요?
유튜브 편집이니까. 네. 음, 잡종이에요. 응. 저는 영화 보고 말하고 쓰고 편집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데, 저는 영화 보는 일을 좋아해서 그냥 관련된 거면 다 해요. 이제 제가 기획자로 참여한 무슨 프로젝트는 이제 기획자라고 말하고, 뭐 이제 행사에 맞게 그냥 어 책과 관련된 거다 그러면 작가 뭐 그러면 작가 할게요 그러고 이제 영화제 가면 평론가 할게요 그러고 이제 저한테 제안해 주신 분들도 뭐라고 해야 돼요 라고 항상 물어보서 그냥 그냥 시선 김시선 해주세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아, 작가다. 아, 아.
이제 영화사라는 게 원래 그 사람들은 이제 로망을 가지고 있잖아요. 영화에다가 그냥 뭐 영화 재밌게 즐기고 아름답고 멋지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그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되게 산업이잖아요.
네네.
제품이라고 볼 수도 있고. 저는 사...
너무 어려워요.
네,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너무 낭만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저 그래서 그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MoTV가 처음에 초창기 때 전 구독을 했거든요.
<laughs> 네. 어떻게 아셨어요?
아, 제가 원래 좀 신기한 걸 좋아해요.
아, 또 이상한 애들 나왔구나.
아, 이상, 어, 이상하다보다 약간, 그러니까 전 예술 영화, 독립 영화 좋아하니까 어, 세상에서 안 하는 거를 한다는 건 어, 그만큼의 리스크를 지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거 보면 와, 되게 멋있다? 동시에 이제 걱정. 어. 영사기사 시험 보는 것까지 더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아, 저건 진짜 재밌지.
예,
왜냐면 저도 그 시네마 천국에서 알프레도가 원래 이제 그 영사기사의 꿈을 일으킨 최초의 이제 장본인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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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영사기사의 꿈 가지고 하는 거 너무 멋지고 좋은데, 뭐 저 영화관을 만드는 거는 완전 다른 분야고, 실제로 소극장을 운영하는 제 책에도 이제 소극장 운영하거나 거기 캡틴으로 있는 친구들에 대한 글도 있는데, 소극장 자체가 운영하기가 진짜 빡세잖아요.
다른 건데? <laughs> 예, 예,
사실은 영화로 수익을 창출하지 못하고 팝콘 이런 걸로도 돈이 안 되고, 극장 안에서 무언가를 먹는 것 자체를 소극장에서는 잘 허용을 안 하거든요. 관객이 다른 게 멀티플렉스 관내 관객들은 그냥 즐기러 가는 거잖아요. 막 미국 같은 데 피자도 먹으니까 지금 떡볶이도 팔잖아요.
예.
근데 이제 소극장 같은 경우는 나는 영화를 제대로 즐기고 싶어. 그리고 에, 컨텐츠에 집중하고 싶어.
콘텐츠에 집중하고 싶어. 예.
그리고 난 내가 응원하고 싶은 영화가 있고 내가 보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를 왜 멀티플렉스 관에서 이렇게 시간 배정을 안 해? 내가 찾아가서 보겠어. 누가 막 팝콘 먹고 있고 막 이러면 어, 그쵸.
냄새 나고 막. 예.
그러면은 엄청 방해가 되죠. 저도 이제 우리나라에 굉장히 그 딥한 영화관들도 되게 많아요.
예,
사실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 뭐 시네마테크도 있고, 그리고 영상자료 국가에서 우리 영화 발전기금 운영하는 영자원도 있고, 거기는 이제 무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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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거기 되게 좋아하는 영화관 중에 하나인데 시설도 좋고, 네. 거기서는 이제 문자 같은 거는 핸드폰 사용하면 뒤에서 과, 관리하신 분이 바로 와서 체크를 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 이런 분위기가, 어,
아, 바로, 아, 예, 바로 체크하고 두 번 이상 되면은 데리고 나가세요. 어, 프랑스 영화들, 뭐 이태리 영화들, 이런 영화들 트는 곳은 기본적으로 관객들 사이에서 이제 암묵적으로 룰이 지켜지죠. 서로 서로 중요한 거잖아요. 시간을 내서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고 시간의 문제잖아요.
음,
그래서 보통 소극장들 보면은 이제 아트나인 같은 경우는 레스토랑이 묶여져 있고, 그리고 더숲 같은 경우는 그 빵 브레드 파는 거를 이제 좀 더 많이 크게 늘리셨더라고요.
음.
다른 어떻게 보면 산업과 묶어서 소극장 운영시키잖아요. 이제 든 생각은 이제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죄송해요. 제가 수다를 좋아해서.
어, 아니요, 아니요.
근데 MoTV는 봤을 때 저는 이제 그 생각은 디자인을 잘 하시는 분들이니까 저도 이제 굿즈를 뭔가 패션 쪽하고 영화관을 결합시키려고 하시는 건가?
음,
음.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죠.
돈 벌고 안 벌고 중요하긴 한데, 예를 들면 영화를 보고 글을 쓰고 싶은 거예요?
음. 네.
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 욕망이 엄청 강하죠. 어, 뭐 어디 갔는데, 와, 이거, 이거 진짜 장난 없다. 죽인다. 그러면 이거, 너 이거, 어, 막 사고 싶고, 너, 한, 너 가봤어, 거기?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막 이렇게 막 하고 싶잖아요. 약간.
알려주고 싶은 그런 거예요?
아니면 나 혼자 쓰고 와. 너 몰라? 이거 뭐, 이런, 이런 개념 있잖아요.
아, 야, 훔쳐보기를 또 훔쳐봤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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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렇게.
뭐 영화제만 해도 몇백 편이 상영되니까.
예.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영화들 중에 정말 생소한 영화들이 많거든요. 뭐 아프리카 영화. 뭔가 주변 사람들한테 약간, 아, 그, 어, 이거 몰라요?
동네 사람들 약간, 약간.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요.
<laughs> 어.
근데 그 욕망이 남들보다 좀 더 이렇게 높다고 봐야겠죠. 보고 나면 안, 안 보면 안 되는데.
이게 재밌는 거 왜 사람들은 모를까?
아, 이건 진짜 봐야 되는데. 예를 들면 작년에 제가 전주영화제에서 이노센트라는 영화를 봤는데, 이제 개봉을 하는데, 근데 그 영화를 작년 전주영화제에서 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이거는 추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원래 영화 네, 바로 알려야 된다.
동네 사람들한테 알려야 된다.
그래서 그때 이제 감, 뭐 감독이나 뭐 수입사 대표님 이렇게 모이는 술자리 있었는데 이제 제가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근데 가, 간 이유가 가서 이 영화를 추천했어요.
<laughs>
얼마 전에 소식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개봉한다고 해서 이제 열심히 또 알리고 뭐 뭐 돈 받은 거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너무 좋았으니까 제가 그냥 이제 그 재밌으면 막 하는 거죠, 그냥.
또 알리고 있는 극장 만든다는 그런 되게 그 되게 아무 그냥 문외 생각으로 시작한 거예요.
아, 그죠, 그죠. 그 얘기 좀 듣고 싶었는데 제 얘기 할 게 아니라. 와, 진짜 대단하시고. 나는 진짜 제가 꿈이, 제가 지금도 꿈이 그거거든요. 극장 운영하는 할아버지이자 그 지브이를 거기서 하고 싶어요, 저는. 제가 여기 운영하는 극장주인데 제가 이 영화를 수입하고 싶었다.
음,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인데 이제 지팡이 이렇게 짚고 나와서 이제 지브이 하고, 네, 하고 뭐 티켓 끊어주고 그걸 좀 풍족하게 하고 싶다.
아, 아, 어, 음.
이제 하시는 거 보고 와, 저거는 제가 한 칠 년 전이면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와, 저거를 그러니까 극장 운영한다는 게 진짜 엄청난 일이잖아요. 진짜 이게
너무 쉽게 봤어요. 극장이라는 걸.
온라인으로 지금은 이제 소비되고 있는 컨텐츠들을 어떻게 수급해와서 어느 시기에 어떻게 묶어서 기획화시켜서 이제 틀 것인가.
음, 음, 음,
관객분들은 영화관에 가야 되는 명확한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음, 음,
결국에는 이제 시설로 맞짱을 뜨거나 음. 아니면은 컨텐츠잖아요. 그 기획이잖아요, 결국에는.
음, 음,
근데 이제 무비랜드는 너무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하셨으니까 제가 한창 MoTV를 지금도 보긴 하는데 그 극장 하시고 나서부터 다시 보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사실은. 초반에 뭔가 할
요즘은 극장 해갖고 안, 안 먹어야 되네.
아, 안 봐요? 아. 왜 여기도 왔냐면 어 진짜 응원하고 싶은 마음.
어, 감사합니다.
어 왜냐면 이게 성공해야 나도 나중에 할 때 그러니까 아이 그 좋아하는 거를 수익화시키면서 열정과 함께 똘똘 뭉쳐서 가는 업체도 못했는데 내가 그냥 한다?
나도 할래. 어.
하, 이거는 진짜 그 그냥 너무 현실성이 없다. 응원합니다.
이 극장, 극장 한다고 이제 이렇게 이쪽 씬에 있는 그렇게 뭐 장비 파는 아저씨 뭐 그런 분들 만나니까 다, 아, 왜?
음, 음, 어, 어, 봤어요. 예, 예.
<laughs> 야, 왜? 야. 그러니까 너 뭐 하는 앤데? 그러니까 뭐 집이 좀 사니?
어, 어,
<laughs> 이거는 좀 무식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지금 컨텐츠 정상시대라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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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도 그렇고 넷플릭스도 그렇고 극장도 어떻게 보면 컨텐츠를 받아오는 고 트는 건데 왜 그렇게 패배의식이 있을까, 그 씬에서?
응. 그쵸, 그쵸. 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우리나라 그 오랫동안 아마 영화를 그 하신 분들이 오랫동안 저보다도 오랫동안 영화를 즐기신 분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단관들이 존재했다가 멀티플렉스관으로 싹 흡수가 됐고 그 이후에 이제 소극장, 독립영화극장이라는 게 조금씩 생기는 시점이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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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아마 아, 한 육, 칠 년 전에 그 독립 서적이 유행했던 시기랑도 좀 맞물려 있을까 아마.
예, 예.
근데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 갑자기 그냥
뭐 시네필도 아니고.
갑자기 이게
<laughs>
갑자기 이렇게 <laughs> 갑자기 그 아니 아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저 새끼 뭐야?
저는 아니 저는 되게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음.
<laughs>
와, 대리만족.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제 잘 됐으면 더 좋겠다.
음, 음, 음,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는 창작 집단이고 이 창작 집단이 우리가 어, 영화 좋아하고 영화와 디자인 당연히 맞물려 있잖아요. 우리는 그냥 영화를 만들어 버리겠어. 음. 딱 올리면 이게 사실은 그 기존에 있던 영화에 음. 익숙하신 분들은 이, 이 뭐랄까 이 시장에 익숙하신 분들은 음. 되게 그냥 낯선 거죠. 막 안 된다 이런 개념은 아닌 것 같고 음. 되게 낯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례가 없어요.
그,
사례가 없는 일을 보통 사업으로 추천하진 않잖아요. 물론 이제 그걸 개척하신 분들도 있지만 그 개척하고 나면 책을 내잖아요.
음, 음.
자서전 같은. 아, 그건 맞잖아요, 사실.
이거 진짜 좋다.
어, 자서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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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되시면 이제 자서전 낼 수밖에 없거든요. 어, 처음 했으니까 그러면 그 자서전 보고 어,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아, 되는 거구나.
아, 되네, 되, 아, 되네?
아, 아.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잖아요. 근데 아직은 그 사례가 없죠. 되게 어려운 분야죠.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업계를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퀸스 갬빗 잘 될 때 체스. 근데 왜 경기를 보여주는 것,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음, 보여주지? 음. 체스닷컴이라고 전 세계에서 체스 선수들이 다 이용하는 온라인 유- 일 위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경기를 많이 하는데 특히 코로나 시기에 커졌고, 근데 거기 한국 직원이 한 분 계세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메일을 보냈어요. 나 이거 이해가 안 된다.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설명을 듣다 보니까 어, 그 경기가 다 이해, 이, 이유가 있었던 거야. 음. 야, 이거 재밌다.
음.
그럼 이제 그 컨텐츠를 만들면 이제 또 잘 됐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비랜드가 만약에 할 수만 있다면 그런 외적인 요소를 끌어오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람들이 그러니까 욕망을 건드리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생각해서 아, 사람들이 욕망이 뭘까? 나는 내가 무슨 욕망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남기고 싶어하고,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그 남기는 행위를 통해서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이걸 함으로써 나의, 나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야라는 거를 자존감을 높이는 행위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나 피카소 보러 왔어. 딱 이렇게 막 되는데 영화는 나, 나 뭐 보러 왔어. 이게 좀 잘 안 되잖아요.
찍지도 못하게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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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찍지도 못하게. 그러니까 그 뭔가 찍는 행위의 개념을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식 하면 일단 음식 먹지도 않잖아요. 찍, 일단 찍고 먹잖아요.
음, 찍, 음,
뭐 일단 반사신경처럼 끝나고 나면 피카소 딱 거기 앞에서 딱 그 그때 집중하시잖아요. 그리고 그 앞에다가 굿즈 놔두잖아요.
음.
음. 굿즈 사라고. 딱 사진 찍고 있으면 어? 아, 저게 굿즈 있네? 이러면서 이렇게 딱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영화관에는 그게 왜 없지?
아, 그, 음.
그 포인트가 왜 없지가 저는 항상 지금 저도 해결을 못해요. 제가 칠십 살에 하고 싶어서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근데 그 포인트가 뭐지? 그걸 어떻게 만들지?
극장의 브랜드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예를 들면 뭐 예술극장에서 찍으면 지적 허용을 채워주잖아요.
음.
그 간판 찍으면 어, 나 좀 있어 생각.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저 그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예, 예.
예. 주객전도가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 행위가 영화에 빠지는 되게 그 강한 원동력 중에 하나거든요. 어, 나도 저 영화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이 도전의식을 막 불태우잖아요. 무비랜드는 플랫폼이 되는 거고 영화 하나마다 다 collect가 되는 거니까 내가 그 모을 수 있는 이미지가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티켓이 텍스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티켓을 찍어도 음식도 그 모양, 미술도 모양.
보기에 좋지 않다.
그렇죠. 보기에 글만 쓰잖아요. 근데 영화는 이미지인데 너무 노잼이잖아요.
음.
그냥 이제 어쨌든 지금 경쟁자가 영화만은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전시회, 미술, 미술 전시회 분들하고도 경쟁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외에 팝업 스토어 이것도 저는 다 보는 거잖아요.
또 있고. 음.
다 보는 거. 이런 거 다 컨텐츠 경쟁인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라는 안에서 보면 왜 안 보지? 근데 그 컨텐츠 전체로 보면 영화가 이제 이 입지가 줄어든 거죠.
음, 파이가 너무, 어.
파이가 줄어든 거죠, 약간. 요즘엔 음악도 엄청 많잖아요. 사실 막 물 뿌리는 행사 뭐였죠? 뭐 이렇게 어떤 음악을 듣는 행위에 파생된 상품이잖아요.
워터밤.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되게 많아지고 있는데 사실 영화는 딱 그 전통적인 거 안에 물론 업계에 계신 분도 노력을 하시겠지만 어쨌든 아직까지는 그냥 우리가 인식하는 게 그대로잖아요.
음.
이걸 넓히는 작업이 이제는 그냥 필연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아, 안타깝지만은 경쟁 상대가 너무 많아진 거죠. 심지어 유튜브에 있는 브이로그들도 브이로그가 다큐멘터리.
음, 음.
심지어 그 친구들은 가성비까지 좋아요. 그러니까 영화라는 게 뭐 별거야, 그러니까 별건데 왜 우리 영화, 영화에 이렇게 미쳐있지? 미친놈도 아니고 뭐 그냥 이상한 이상한 저도 가끔 이상하다. 저희 어머니도 제가 이상한 사람이 생각하는데 지금도 그 감성 있잖아요. 그 뭔가 소리, 그 필름 영화 요즘에 트는 게 없잖아요 요즘에. 근데 이제 땡 시네마테크 같은 하면 이제 필름 영화 틀 때가 있으니까 그러면 뒤에서 탁탁탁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 돌아오지 않을 시간을 내가 이렇게 막 부여잡고 있는 부여잡고 있는 느낌이에요. 아, 이거는 좀 너무 이게 죄송해요.
아, 더, 더 가보세요.
이게 약간 약간 변태가, 그러니까 그 뭔가 그 시간을 내가 이렇게 그 소리와 함께 이렇게 잡고 있다.
아니, 더 가보세요. 더 가보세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욕구가 있냐면 이렇게 옛날 고전 영화 보면 그 크레딧 보잖아요. 그럼 어떤 욕구가 있냐면 아, 저 사람들 부럽다. 칠십 년 전 영화인데 저 사람들 이름이 여기 적혀져 있다. 그러니까 영원하네. 그러니까 영화라는 게 되게 희, 되게 휘발성인데 그 어마어마한 휘발성 속에서 영원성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거든요. 그게 상품화가 안 되니까 문제예요. 상품화가 되면은 미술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좀 팔기도 하고 소유를 하는.
그러니까 인증하기가 어렵다.
아, 진짜 그러니까 이 감정도 제가 막 설명드리고 있지만 이게 천 명이면 천 명, 천 명 다 다른 느낌이잖아요.
<laughs>
음. 근데 상품이란 건 이걸 균일, 균일하게 만들어서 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진짜 어려우니까. 그래서 집에도 다 스크린으로만 봐요. 쏴서 봐요.
쏘는.
네, 쏴서 봐요. 무조건 쏴서 보는데 묘한 그 불편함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불편함이 상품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 그 불편함이 재밌어요.
아, 진짜 오늘 덕후 만났다.
아, 예, 약간 좀, 좀 그래요.
예. 설명하기 어려운 지점을 구현해야 이 조그만한 데가 살아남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설명하기 어려워요.
근데 이 설명하기 되게 어려운 그 포인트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무비랜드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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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이제 와, 잘 됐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비랜드 그 바꾸신 영상 봤거든요.
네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왜요?
갈수록 딥해지고 계셨는데 거기서 무비랜드로 쫙 빠져나오실 때 아, 맞아 맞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 어, 어.
그 생각.
뻑에 취해가지고 <laughs> 막 가다가.
원래 근데 일은 약간 뽕에 취해야 그런 거 없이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못해요. 진짜 진짜 이거 못해요.
어.
나이 먹을수록 때가 안 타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어렵고, 그래서 제가 약간 장인들을 좀 좋아해요. 영화 좋아하는 것도 장인들 좋아하고, 하나의 어떻게 보면 도자기 계속 굽고 깨고 굽고 깨고 굽고 깨고. 근데 지금 하시는 것도 저는 되게 그 예술이라 생각해요. 어느 순간 저도 사업도 예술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사업가를 되게 이해 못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 사업도 예술가구나.
맞아요, 맞아요.
무비랜드 열심히 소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그것밖에 방법이 있나 싶습니다.
그 시네필, 시네필로서 네. 무비랜드에 그 조언을 하신다면 포토존을 만들어라.
저는 그 시간을 부여잡는 무언가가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가지고 있죠.
어, 되게 똑똑하신 것 같아요.
무비랜드 관심 가져주십시오. <laughs> 유튜브, 유튜버 습관, 예.
아, 감사합니다.
관심 가져주시면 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브이아이피로 모시겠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그 영화라는 게 그 하나의 스크린을 두고 다 평등해지는 시간이 너무, 너무 좋아서, 예, 그 관계, 아, 저도 저 애매하겠습니다.
아,
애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